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오늘은 장민호님 오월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월 일일 내일이죠. 근로자가요의 케이비에스 원에서 어, 오후 두 시 이십 분에 방영이 있고요. 엘지 헬로비전 엠비엔 엄마는 예뻤다 어, 오후 다섯 시에 방송이 있고요. <clears throat> 또 내일 장민호님 회초리 발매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발매. 어, 발매 기념 라이브로 어, 오후 여덟 시 하십니다. <clears throat> 네. 어, 오월 이일입니다. 동원아 여행가자 오후 열 시에, 그리고 오월 삼일 티비조선 화요일 밤이 좋아, 네, 오후 열 시에, 네, 오월 오일입니다. 케이비에스 투 주접이 풍년, 네, 여덟 시 삼십 분 저녁에 방영이 됩니다. 네, 오월 육일입니다. 장민호 이찬원님 콘서트 민원 만족, 네, 오후 한 시죠. 그리고 이 회차입니다. 네, 장민호님, 이찬원님 같이 하는 콘서트 민원 만족 이 회차 오후 일곱 시. 네, 어, 티비조선 골프왕 쓰리, 네, 일곱 시 오십 분에 토요일날 합니다. 오월 칠일. 오월 팔일입니다. 네, 민원만족 콘서트 오후 한 시에 하고요. 또 오월 팔일 똑같이 엠비엔 엄마는 예뻤다 <clears throat> 오후 다섯 시에 방영하고, 마찬가지로 민원만족 콘서트 오후 일곱 시에 오월 팔일 합니다. 오월 구일입니다. 동문아 여행가자 오후 열 시. 오월 십일입니다. 티비조선 화요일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 네, 오후 열 시. 네. 오월 십이일입니다. 케이비에스 투 주접이 풍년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네. 오월 십사일입니다. 티비조선 골프왕 쓰리, 네, 오후 일곱 시 오십 분. 네, 다음입니다. 티비엔 엄마는 예뻤다 오후 다시, 네, 십오일이었고요. 방금 전에 십육일 동원아 여행가자 오후 열 시. 오월 십칠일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오후 열 시. 네, 오월 십구일입니다. 케이비에스 투 주접이 풍년 오후 여덟 시 반. 네, 오월 이십일일입니다. 민원만족 콘서트 오후 한 시. 네, 마찬가지로 오후 일곱 시에 이 회차 콘서트가 있겠죠. 네, 이십일일은 티비조선 골프왕 쓰리 일곱 시 오십 분 저녁에 방영이 또 됩니다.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엄마는 예뻤다 티비엔 오후 다섯 시 방송.
오월 이십삼일 동훈아 여행가자 오후 열 시 방송. 오월 이십사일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오후 열 시 방송. 네. 오월 이십육일입니다. 주접이 풍년 오후 여덟 시 반. 네. 오월 이십팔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원밸리 그린 콘서트 오후 여섯 시 방송. 네. 오월 이십팔일입니다. 티비조선 골프왕 쓰리 저녁 일곱 시 오십 분 방송. 마찬가지로 민원 만족 인천입니다. 오후 한 시 콘서트. 이어서 엠비엔 엄마는 예뻤다 오후 다섯 시. 네. 민원만족 인천 콘서트 오후 일곱 시. 이제 오월 삼십일입니다. 동훈아 여행가자 오후 열 시 방송. 네, 오월 삼십일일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오후 열 시 이렇게 스케줄이 되어 있으십니다. 오월도 장민호님 힘내시고 힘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월달이면 이제, 어, 마스크도 실외에선 벗는다고 하고 또, 어, 이십삼일쯤인가요? 네, 격리 기간도 없앤다는 말이 있는데요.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힘내시고, 어, 활기차고 좋은 날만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